세 번째 이슈.
네.
그 두 번째 이슈는 이제 아까 얘기하다가 우리 방송보다도 우리 둘이 한 얘기가 더 많네.
그죠?
<laughs> 진짜 열받더라고요.
근데 중요하잖아요, 이게.
요 세 번째 이슈는 요거는 말하기가 참 모호한 부분이 있어요. 이거를 비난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용인하기도 좀 애매하고
행위 자체 잘못된 거잖아요, 그죠?
의정부에서 발생한 거예요.
네, 교수님.
의정부에서. 요 내용을 보니까 작년 5월 28일 날이에요.
네.
작년 5월 28일 날 이제 이 50대 남성이 집 근처에 있는 의정부 쪽에 있는 집 근처에 있는 아파트 놀이터에서 이제 누워 있는 채 발견이 됐어요.
네. 누워 있는 채로요.
그냥 벌렁 까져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뭔가 했더니 사람들이 보니까 특이한 게 목에 쇠사슬로 이렇게 감겨 있는 상태에서 1m 정도 돼요.
음.
그러니까 목에다가 쇠사슬 누가 걸어서
아이고, 어떡해. 예.
놨던 거지. 근데 아마 탈출해가지고 나와서 놀이터 그쪽에서 아마 누워 있었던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신고가 돼가지고 경찰하고 소방당국이 이 잠금장치 걸려 있는 거 요거 1m 요거를 이제 풀고 그 몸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얻어 맞은 흔적을 발견을 해요.
그렇죠. 네네. 음. 네. 음.
그러면 누가 목에다가 쇠사슬을 걸고 두들겨 팼다는 얘기예요.
네. 때린 거네요. 예, 예.
이제, 예, 그런 거고 이제 아마 그 본인 딴에는 나와서 피해 있으면서 비도 오고 이러다 보니까 비 올 때쯤 돼서 이제 저체온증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럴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집을 데려다 줄게, 집에 가자.
예, 예. 음. 음.
끝까지 집에 가는 거를 이 사람이 거부를 해요.
음.
그러면 이거는 뭔가 이상하죠.
경찰 감이 있겠죠. 출동하겠죠.
예, 이건 집에서 무슨 문제가 있는 걸로 보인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걸 조사하는 과정에서 봤더니 이 50대 동생을 두들겨 패고 목에다가 쇠사슬 걸어놓고 때린 사람은 60대 형이에요.
음. 네. 친형이죠.
친형입니다. 친형.
예.
같이 한 집에 살아요.
아유.
그래서 이제 친형을 데려다가 조사를 했어요.
네.
그랬더니 이 동생이 알코올 중독이래요.
음.
알코올 중독인 동생인데 이 사람 그 형이 어머니 80대 노모를 모시고 살아요. 집에서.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데 동생은 알코올 중독자의 노숙자 생활을 해.
아.
돌아다니면서.
아이고, 어떡해.
근데 집에 데려왔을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네.
왔는데 집에 와가지고도 일 안 하고 계속 술만 먹고.
안 되지.
그리고 형이 무슨 일을 하냐면 폐지 수거 일을 해요.
음.
그래서 폐지를 주워가지고 한 달에 한 4, 50만 원 벌어가지고 생활을 유지한대요.
쉽지 않다. 네. 네, 네.
근데 집에 폐지 모아서 했던 돈 몇 푼 됐는데 그걸 홀딱 가져가서 술을 퍼먹어버린 거예요.
네. 그치, 팔면은 소주 한 병 나오니까.
그러니까.
폐지.
그러니까 맨날 술 취해가지고 노숙자 생활하다가 집에 들어오면 집에서 있으면서도 술 먹고 일 안 하고 형이 그 폐지 팔아갖고 온 돈 놓은 거 몰래 훔쳐가지고 와서 술이나 먹고 이러다 보니까 이 형이 이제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응징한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게 이제 목에다가 쇠사슬 감아놓고
음. 네.
때렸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건 뭐 명백히 뭐 법에 저촉되는 행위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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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경찰이 이거는 뭐 구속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래서 경찰이 구속을 했어요.
구속을 했고요. 예.
구속을 해가지고 재판에 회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저번 달 2월, 저번 달도 아니지, 저저번 달이 오늘 4월 1일이니까 2월 20일 날 이제 그 공판에서 6개월 그 징역을 구형을 했어요, 검찰이.
네, 네, 네. 음. 네, 네.
그래도 많이 참작한 것 같습니다, 검찰도.
검찰이요. 많이 참작했네. 예, 예.
형의 어떤 형은 나름대로 부모 모시고 폐지 주워서 열심히 살려고 했던 거 아니야.
예. 예. 네, 네.
그랬는데 이제 노숙자, 알코올 중독자 동생이 맨날 술이나 퍼먹고 뭐 이런 것 때문에 형이 그랬다 해가지고 많이 선처를 해서 징역 6개월을 구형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재판부에서는 그러면 어떤 판결을 내렸느냐.
네.
재판부에서는요, 가정보호 사건으로 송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을 충분히 판사님이 보신 거네요.
그러네요. 이게 뭐 일반적으로 뭐 징역 6월 그러면 징역 6개월을 준다든지 아니면 징역 6월에 뭐 집행유예 뭐 2년을 준다든지 이렇게 되는 게 맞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판사님은 한 걸음 더 앞서갔어요.
음.
뭐라고 그랬냐면 이거는 사건보다도 형사사건으로 하는 것보다도 가정법원으로 송치해서 가정보호사건으로 처리를 하자.
음. 네. 그쵸.
이건 전과 아니에요.
예.
이거 즉 말하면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도 이 동생은 결국 80대 넘으면 조만간 돌아가실 거고 결국 이 동생을 돌볼 사람은 형밖에 없어요.
음. 네.
현재로서는.
형밖에 없잖아. 예.
그렇다면 두 사람이 어차피 한 집에 살게 될 것이다.
네. 네.
그런 거를 생각한다면 가정보호재판부에서 서로 상담을 받고 도움을 받아가지고 슬기롭게 해결을 하는 게 좋겠다.
음. 음음. 네, 네.
형이 동생을 그렇게 하는 걸로 해서 이제 징역살이를 하고 나오면 형하고 동생은 완전히 이제 별이 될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럼 결국 궁극적으로 누가 손해냐면 동생이에요.
동생이죠. 네, 예, 예.
피해자이지만 동생이에요. 동생은 돌보는 사람 없으면 어쩌면 길거리에서 노숙자로 사망했을지도 몰라요.
네, 네.
변사체로.
네.
그런 부분을 참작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가정보호 사건으로 지금 송치가 돼서 뭐 그 궁극적으로 그런 겁니다.
그러면 뭐 치료 쪽으로 하겠네요. 예, 동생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제 동생 같은 경우는 국립중앙의료원에다가 이제 알코올 중독 치료 아마 입원 조치를 한 것 같고요.
네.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지방자치단체 복지센터하고 연계해가지고 계속 치료를 이제 아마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음.
동생은.
네, 네.
어떤 면에서는 동생은 오히려 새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그렇죠. 예.
형 징역 몇 년 뭐 얼마 보내는 것보다는 이제 그렇게 이제 재판부에서 했는데 요거는 재판부의 어떤 판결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슬기로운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음. 네, 네. 잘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알코올 중독 관련해 가지고 이게 이제 알코올 중독이 교수님 아시겠지만 알코올이나 마약 같이 이제 중독자 재활병원이 많이 없잖아요.
없어요.
예, 치료병원도 많이 없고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이게.
많이, 많이 없어요. 예. 아, 많이 들어갑니다.
많이 들어간대요.
돈 많이 들어가요. 없는 사람 못 가요, 거기.
많이 들어간대요. 예, 가지도 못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 어떤 중독 복지 사각지대 관련돼서 좀 사인을 보내는 판결이 아니냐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의정부 지방법원 형사 3단독 정서연 판사가 여성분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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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수폭행 등의 혐의로 기소된 60대 남성에게 판결 선고를 내리지 않고 가정보호 사건으로 송치했다.
네, 네, 네.
이렇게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잘해주셨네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뭐 가폭, 가정폭력 특례법과 관련해서 이제 아내가 남편한테 어떤 폭언 폭행을 당한다 해가지고 신고를 하면 경찰이라든지 검찰 단계에서도 이 내용을 봐가지고 아, 이거는 사건으로 처리하지 않고 가정보호 사건으로 처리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판단되는 사건 등등이 있어요.
네, 네, 네.
그거는 아직 희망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쪽에 두 부부가 그냥 그 신고해서 남편 교도소 보내고 뭐 아내 치료하고 하는 그렇게 해서 거의 쫑나는 수준으로 가는 것보다 가정보호 사건으로 송치해서 전과 안 올라가고 슬기롭게 거기서 대안을 모색하는 그런 시스템도 지금 돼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가폭과 관련돼 가지고 남편 혹은 아내가 폭행을 하면 무작정 경찰에 신고하십시오 이 얘기하는 게 잘못된 거 아니에요.
네, 네,
신고하면은 그러면 남편하고 나하고 완전히 이제 끝나는 거 아니냐, 혹은 아내하고 끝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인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아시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신고하면은 일단 경찰이나 검찰에서 봐가지고 아, 이거는 형사처벌해야 된다.
음,
아니면 이거는 가정보호 사건으로 처리해 주는 게 좋겠다.
음,
혹은 본인이 신고하면서 이거는 나는 남편의 처벌을 원하지만 꼭 처벌보다는 가정보호 사건으로 송치해 주십시오 하고 그 피해자 본인이 의사 전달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그걸 신중하게 경찰이나 검찰이 받아들여 가지고 검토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죠.
저도 일선에 있을 때 꼭 물어봤어요. 내용 보면 아, 이건 도저히 가정보호 사건이 될 수 없는 사건. 보면 알잖아요.
음, 네. <laughs> 너무 많이 되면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지.
아, 이건 안 돼, 이거는 얘기할 것도 없는데 내용을 이렇게 보면 이거는 가정보호 사건으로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있어요.
예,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피해 당사자한테 물어봅니다.
음,
이거 가정보호 사건으로 처리해가지고 정리해드릴까요? 뭐 벌금도 안 나가고 처벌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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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렇게 가정보호 사건으로 해주면, 가보 사건으로 해드리면 어떨까요?
음, 음,
이렇게 의사를 물어봐서 본인이 아, 그렇게 해주세요 하면 그렇게 갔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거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좋으신 말씀입니다. 예. 참조하셔요. <laughs>
예, 요거는 좀 잘했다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이, 판단 좋으셔요. 예. 이렇게 해야지.
물론 아무리 개망나니 짓을 한다고 하더라도 동생 목에다가 쇠사슬 채워놓고 두들겨 매지라고 하는 건 잘못된 거죠.
예. 아마 그 저기 형제가 다 집이 좀 어려워서 배운 게 좀 약하고 이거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 급하다 보니까 이놈 새끼 안 되겠다 이렇게 목 줄여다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거기다가 제가 판단할 때는 그분이 주워가지고 그 파는 그 폐지값은 어머니 노모를 모시고 본인들이 살아가는 최소한도의 어떤 경비예요.
예. 예. 그렇죠.
그 돈을 훔쳐가지고 와서 술을 퍼먹어 버리니까 동생이 어떻게 보면 자기 어머니와 자기 생계까지 위협하는 행위잖아. 그게.
그렇죠. 예.
그죠?
얼마나 뿔딱지나겠어요. 새벽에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그리고 그 교수님 아시잖아요. 폐지하시는 게 시간 싸움이래요. 잠깐만 놓치면 누가 집어가 버리니까.
누가 집어가니까.
예.
그 얼마 되지도 않는 걸 가지고 노인분들끼리, 폐지 줍는 노인분들끼리 그냥 진짜 말도 못하는 생존 경쟁 비슷하게 해요.
아, 예. 예. 아, 그 내부에 또 경쟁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가슴이 아파요. 그런 거 보면.
예, 그러니까.
우리 길거리 가다 보면 막 폐지 주워가지고 가시는 분들 보면 그냥 그 예사로 보이질 않아.
음.
그 적당히 내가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마음이 안 좋아.
네. 사회 안전망이 좀 약해지다 보니까 요즘에 그러네요.